여러분들의 자아실현, 워라벨, 개성을 찾고 나만의 라이프스타일 구축하고 알겠어. 근데 여러분들의 국가가 없으면, 여러분들의 땅이 황폐해지면, 많은 사람들이 목숨의 위협을 받으면 그게 무슨 소용이지? 이 세상에는요, 이 지구라는 필드에서 태어난 생명들이 싸지르고 간 똥이 아주 많아요. 똥이라고 표현을 할게요. 물론 여러분들은 그 똥을 거름으로 쓸 수도 있어요. 뭐 기분은 좋지 않겠지만 아무튼간에 이 시대에 태어난 여러분들은 싫으나 좋으나 과거의 인류들이 만들어 놨던 그런 역사적인 감정들, 역사적인 이해관계, 저 국가랑 우리나라가 사이가 안 좋대, 그러니까 미워해야 돼, 이런 역할도 물려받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상하게 여러분들 안에는 그냥 미워해야 돼라고 생각해서 미워하긴 하는데 그 안에 울분이 있어. 자, 그거 여러분들 선조한테 물려받은 거 이 땅에 누적되어 있는 에너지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은 이미 과거의 인류가 싸지른 똥, 즉 그들이 만들어낸 부정적인 감정에 연대 책임을 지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그걸 계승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지구라는 필드, 즉 에너지층으로 봤을 때 이 지구라는 필드 곳곳에는요, 많은 에너지가 누적되어 있습니다. 어떤 에너지? 부정적인 저진동의 에너지. 물론 긍정적인 에너지도 있습니다. 고진동의 파장의 에너지도 있어요. 그건 어디로 가버렸냐? 저진동의 에너지를 상쇄시키고 소멸되었습니다. 완벽하게는 아니지만 상충되는 에너지들은 서로 소멸되거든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여러분들이 부모님을 미워하는 마음이 있고 부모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잖아요. 정화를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보통의 가정환경에서 자라신 분들을 정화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부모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올라올 때 계속해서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애증하는 마음이 올라와서 마치 찬물을 끼얹는 것처럼 확 꺼트려요. 여러분들이 부모님을 정화하고 싶어서 막 미워하고 원망을 할 때도 부모님에 대한 사랑이 올라오면서 이런 애증의 마음을 확 꺼트립니다. 이런 식으로 반대되는 파장의 에너지들은 서로를 상쇄시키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을 자꾸만 이 중간값으로 도달하게 만들어요. 일시적으로. 물론 이 에너지를 계속해서 발생하면서 여러분들은 왔다리 갔다리 하지만 결국에 대부분의 순간에 여러분들은 이 고진동의 에너지와 저진동의 에너지 중간 사이에 머물게 되고 이게 여러분들의 파장 평균치가 됩니다. 그런 것처럼 지구라는 파장도 결국에는 고진동의 에너지가 만들어진 것과 저진동의 에너지가 만들어진 것들이 서로 상쇄가 되면서 이 중간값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구는 저차원이고 저진동의 에너지가 더 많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지구에 살아가는 많은 생명들이 더 무거운 감정들을 많이 많이 누적시키고 있다는 뜻이에요. 여러분들은 지금껏 자기 자신의 삶을 정화해오고 자기 자신을 치유해왔지만 이 지구라는 하나의 필드를 칠십억 분의 일 정화하고 있었던 겁니다. 더 깊이 들어가면은 훨씬 더 많은 에너지가 있겠지만 실시간으로 쌓이고 있는 에너지의 칠십억 분의 일을 여러분들은 정화하고 있었던 겁니다. 심지어 여러분들이 정화했을 때 여러분들 주변 사람들에게도 영향이 갔죠? 네, 맞아요. 우린 연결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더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데 일 인분 이상의 몫을 해왔던 겁니다. 자기 자신을 열렬하게 정화하고 치유하다 보면 여러분들은 결국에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아무튼간에 이 지구라는 에너지층을 봤을 때 각 지역마다 각 국가마다 일종의 에너지 값이 계속해서 누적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계란을 봤을 때 계란 후라이를 만들려고 날계란을 툭 까면은 노른자와 흰자가 구분되어 있잖아요. 이 노른자와 흰자가 구분되어 있는 딱 하나예요. 노른자에 세포막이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의 막이 있어서 노른자와 흰자는 둘 다 계란이지만 분리가 되어 있는 상태예요.
마찬가지로 지구라는 집단 무의식은 하나이지만 국가라는 하나의 막으로 분리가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국가적인 이슈가 있는 것이고 국가적인 시나리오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 지구라는 것이 하나의 게임이라면 퀘스트는 이렇게 옵니다. 자, 당신 집안 대대로 내려오는 일일 퀘스트, 내 개개인의 퀘스트 위에 우리 집안의 퀘스트, 그 위에 국가 퀘스트, 그 위에 지구적인 퀘스트, 이런 식으로 나라는 개인의 무의식, 우리 집안의 무의식, 또는 우리 부모님의 무의식, 그리고 이 국가의 무의식, 전 세계의 무의식, 전 세계 인류의 역사상에 쌓여왔던 무의식, 이렇게 점점점 큰 단위로 속해 있는데요. 어쨌든 간에 가장 의미가 있는 덩어리는 국가 간의 덩어리거든요. 여기에 지금 실시간으로 그 국민들이 쌓아오고 있는 탁기들이 저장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상상이 되세요? 사람들은 얼마나 자주 우울할까? 슬플까? 절망할까? 분노할까? 원망할까? 짜증을 낼까? 얼마나 자주 죽고 싶은 충동감을 느끼면서 내가 길가에 굴러다니는 돌멩이만도 못한다는 그런 절망감과 무가치함에 젖어 있을까요? 네, 여러분들도 알고 있어요. 이 지구는 탁기 덩어리예요. 자, 그렇게 탁기가 많이 쌓였어요. 이렇게 탁기가 많이 쌓였는데, 아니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와, 그러면은 지금 실시간으로 이천이십일 년 한 해만 해도 엄청나게 많은 탁기가 쌓였겠네요. 판도라님 이게 가능해요? 인류 역사상 매해 이렇게 많은 탁기가 배출이 됐다니. 네, 그래서 계속 전쟁이 일어나고 자연재해가 일어나고 갑자기 살인사건이 일어나고 혁명이 일어나고 범죄가 일어나고 온갖 것들이 일어났잖아요. 네, 그래서요. 인류가 용서라는 정화 스킬을 실행하거나 개개인이 자신의 감정을 해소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기 전에는 계속해서 사건 사고를 통해서 이 탁기를 배출해낼 거예요. 자, 사건 사고를 경험하는 것과 탁기를 배출한다는 게 무슨 의미인지 여러분들은 잘 이해가 안 가실 것 같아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러분들은 배신감이라는 감정을 오랫동안 쌓아왔습니다. 학교 생활을 하면서 자기랑 놀던 친구가 다른 애랑 놀 때, 날 사랑하던 연인이 나를 뻥 차버렸을 때, 내 자리라고 생각했는데 남이 그 자리를 차지했을 때, 어쨌든 여러분들은 배신감이 쌓여있어요. 그 배신감들은 계속해서 누적되다가 결국에 감당할 수 없을 임계치에 도달하게 됩니다. 임계치에 도달하게 되면 그것은 하나의 사건으로 여러분들에게 도착하게 되는데요. 에너지들이 어떤 속성을 가지고 있는지는 이미 제가 영혼학교 수업에서 충분히 얘기를 드렸어요. 에너지들은 기본적으로 비슷한 것들끼리 끌어당깁니다. 끌어당기면서 증폭하는 걸로 끝나지 않아요. 끌어당기고 부딪히면서 증폭을 하고 거기서 멈추거나 아니면 너무너무 증폭된 나머지 충돌해서 깨어져 버려요. 이런 식으로 이 감정이 계속해서 증폭되다 보면 결국에는 임계점을 넘어서 사건으로 끌어당기게 되고 그 사건은 여러분들을 더 깊은 감정을 느끼게 만들거나 아니면 그 감정 상태에서 벗어나게 만듭니다. 어찌 되었든 간에 감정이 해소되는 과정에서 증폭되거나 깨어질 거예요. 인류는 지금까지 많은 탁기들을 누적해왔고 그 탁기들은 임계치에 도달하게 되면 사건, 사고, 재앙으로 일어나게 된 다음에 그 사건을 통해서 인류는 더 깊은 비통함에 빠지고 더 깊은 슬픔을 느껴서 더 무거워지거나, 즉 더 많은 탁기를 만들어내거나 아니면 그 탁기를 깨트리고 새롭게 올라가거나, 즉 우리는 세월호라는 이 사회적인 슬프고 비통한 이슈를 겪었지만 그거는 정치 혁명이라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의 정치 참여라는 하나의 높은 단계에 도달하는 계기가 됐어요. 이런 식으로 굉장히 증폭된 감정들은 일순간 빠르게 해소를 하면서 다음 단계를 도달하게 만듭니다. 즉 다음 단계를 진화할 수 있게 돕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든 간에 정화하는 이런 과정들이 필연적으로 따라오고 있는 거예요. 정화 방법을 모르는데도 사람들이. 근데 정화 방법을 알면은 우리는 최대한 많은 걸 잃지 않고서 용서라는 간단하고 손해보지 않는 감정을 통해서 우리는 다음 단계를 진화할 수 있는데 아직은 인류가 그 단계를 받아들이지 않고 있어요. 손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과거의 분노와 비통함을 잊는 거는 굉장히 나쁜 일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배신을 때리는 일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절대로 그 방법을 쓰지 않으려고 해요. 그리고 억울하다고 생각을 하고 계속해서 그것들을 위해서, 과거의 역사를 위해서 싸워야지 자랑스러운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절대로 그 방법을 선택하지 않으려고 할 겁니다. 아무튼 간에 이렇게 국가적으로 많은 타끼들이 누적이 되어 있고 그 안에서 타끼들이 일정 임계치까지 쌓였을 때 어떤 사건이 발현되면서 사람들의 잠재되어 있는 분노와 원망과 절망감이 터져나올 수 있는 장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슬픔이 많은 사람에게는 슬픔을 분출해낼 수 있는 기회가 끌어당겨지는 거예요. 모든 에너지는 흘러가길 바랍니다. 그리고 더 더 압박감에서 자유로워지길 바래요. 그래서 임계치까지 쌓인 것들은 마치 고름이 커지고 커지다 보면 언젠가는 감당하지 못하고 터지듯이 국가적으로 쌓인 모든 부정적인 감정들은 특정한 사건으로 계속해서 발현되고 있습니다. 그 전에 그것들을 미리미리 긍정적인 방향으로 해소시키거나 짜잘한 사건으로 해소시켜주지 않는다면 그것은 큰 사건으로 해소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타끼가 터져나가는 방법은 인간들 사이에서 사건뿐만 아니라 자연재해로도 터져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도 이런 말씀 들어보셨을 거예요. 지구가 자연재해를 일으키는 이유는 자정작용이다 라는 얘기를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게 진짜 실제로 지구의 환경을 위한 자정작용이기도 하지만 이런 인간의 부정적인 감정에 의해서도 지구는 병들고 있습니다. 환경 오염뿐만이 아니에요. 인간의 부정적인 감정들이 지구의 에너지층을 오염시키고 있고 그것들이 어떤 식으로든 발현되고 있어요. 자연재해로든 전쟁이든 어떤 사건 사고든. 그게 차라리 조금 더 생산적으로 일어나면은 혁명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많은 사람들의 울분과 분노와 억울함이 모여서 혁명을 일으켜서 사회가 더 나은 곳이 되고, 근데 그 혁명이 뭐 무력혁명이라면은 많은 사람들의 고통을 또 수반하겠지만 아무튼간에 이런 고통스러운 인류의 역사는 어떻게 보면은 진화의 여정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매우 슬프게도 이 진화의 여정을 곱게 순탄하게 겪을지 매우 비통하게 겪을지는 이 필드에 현재 살아가고 있는 인간들한테 달려있어요. 내 안에 왠지 너무너무 고통스러워서 다른 나라 사람들을 침략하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그렇게 풀면 안 되지. 난 그들을 이해하고 용서하려고 할 거야. 그리고 조금 더 현명하고 지혜로운 방식으로 우리 사이의 갈등을 해결하려고 할 거야. 이렇게 선택을 내린다면은 최악은 피해갈 수 있겠지. 근데 거기서 자신의 그런 감정적인 충동을 따라가게 된다면 어떻게 돌아갈지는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죠. 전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개개인 한 사람 한 사람의 건강함, 행복함이 이 사회에 정말 직접적으로든 간접적으로든 엄청난 영향을 끼치고 있는 사실은 부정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한 명을 구했겠지만 여러분들은 칠십억 분의 일의 세계를 구한 거예요. 나 자신을 구함으로써.
그래서 남 일이 아니라고요. 여러분들이 남이라고 생각했던 존재들이 여러분들에게 연결되어 있고, 여러분들은 감정 컨트롤을 훈련을 해서 동요가 되지 않고 있어도 대한민국 사람들은 동요하고 있다네? 그리고 어떤 사건이 일어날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국가에 있는 게이지도 실시간으로 더 빨리 올라가고 있다네? 어떻게 하실 거예요? 정말 집단의 행복과 나는 아무 상관이 없다? 여러분들의 자아실현, 워라벨, 개성을 찾고 나만의 라이프스타일 구축하고 알겠어. 근데 여러분들의 국가가 없으면, 여러분들의 땅이 황폐해지면, 많은 사람들이 목숨의 위협을 받으면 그게 무슨 소용이지? 이미 제가 말하기 전에도 느끼셨을 거예요. 왜냐면 다른 나라에서 전쟁이 일어나니까 여러분들은 상상해봤을 거예요. 설마 우리나라에도? 맞아요. 이 세상이 평화로울 때 우리는 개개인을 위해서 살 수 있는 거예요.